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8월 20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즐거운 휴일 되시고요. 산채이야기 8월 20일 토요일 날 또 10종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도 저렴한 종자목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1번부터 시작해 볼게요. 1번에 녹호성 산반 중투입니다. 금계열 산반 중투죠. 이렇게. 제가 이제 손으로 만진다고 하시는데 제가 지금 손 소독을 하고 만지고 있습니다. 장갑을 제가 습관적으로 못 끼는 바람에 이렇게 녹호성 산반 중투입니다. 1번에 녹호성 산반 중투 두 촉이고요. 2번에는 두화소설, 소심이 아닌 두화소설 미련입니다. 미련인데 이제 뿌리가 조금 부실해요. 뿌리 두 가닥에 신화에 지금 한 가닥 내리고 있습니다. 총 세 가닥 있고요. 뿌리가 조금 약합니다. 두화소설 미련, 저기 명명품이죠. 3번은 수정호입니다. 수정호. 이렇게 수정호 아주 전체적으로 다 잘 들어있는 수정호입니다. 이렇게 잎도 짤막하니 수정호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아담한 면에 수정호 4축입니다. 4번은 산반 중투입니다. 산반 중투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모촉에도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산반 중투 두 촉입니다. 산반 중투 두 촉. 5번에는 서호반입니다. 아주 예쁜 서호반이고요. 이렇게 지금 신화에도 발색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발색이 되고 있죠. 서호반. 네. 지금 종자 좋은 서호반에서 지금 벌붙이기 해서 두 촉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5번의 서호반, 6번의 서산반입니다. 아주 종자 좋은 서산반이고요. 이렇게 서산반.
무늬도 좋고 꽃도 기대해 볼 수 있는 화려한 서산반입니다. 서산반 두 촉이고요. 7번은 전면 산반입니다. 아주 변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산반 무늬 아주 좋죠. 모촉에도 아주 잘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깊게 남아 있죠. 두 촉입니다. 산반, 예쁜 산반 두 촉. 8번에는 화려한 서입니다. 서반 같은 서고요. 이렇게 모촉에도 무늬가 조금 남아있죠. 서반처럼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총 4촉입니다. 서반 같은 서, 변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 4촉이고요. 9번은 황산반입니다. 황산반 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한쪽입니다. 10번도 황산반입니다. 황산반 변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신화가 동시에 두 대 올라왔는데 이쪽은 조금 산반 무늬가 약하게 들어 올라와 있고요. 그래도 산반 무늬는 잘 있습니다. 이렇게 총 3촉입니다. 여기도 모촉에도 산반 무늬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9번, 10번은 묶음으로 나가고요. 황산반 한촉, 9번은 한촉 뿌리 세 가닥, 10번은 뿌리 그런대로 괜찮고요. 황산반 3촉입니다. 이렇게 해서 9번, 10번, 1번부터 10번까지는 저기 종자목 말씀드렸고요. 개체들 1번부터 10번까지 사이즈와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노코 계열이죠. 3반 노코 계열. 종자 우수한 3반 노코 계열입니다. 뿌리 괜찮고요. 1번에 변 후육질의 3반 노코 계열입니다. 노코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3반 중투인데 노코 계열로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노코 계열로 금괴처럼 이렇게 잘 들어있죠. 두 촉에 13에서 10, 0.8입니다. 23만원이고요. 1번에 23만원. 종자 아주 우수한 종자입니다. 2번은 두화소설 미련입니다. 뿌리가 조금 약해서 부실해서 미련이 가격이 상당히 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뿌리가 지금 좀 부실하거든요. 총 뿌리 3가닥.
두 가닥에서 조그만 거 한 가닥 내렸습니다. 조그만 것들이 조금 있긴 한데, 배양만 잘 하시면은 뿌리가 새 뿌리가 내린 거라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철사 엮어서 움직이지만 않게 키우면은 괜찮을 것 같고요. 두화소설 미련, 소심이 아니고 두화소설입니다. 뿌리 세 가닥 있고요. 7에서 5, 0.7, 10만원입니다. 미련 주문하신 분 저기 꽃사진 보내드리고요. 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두화소설 미련 10만원입니다. 3번은 수정호입니다. 수정호 전체적으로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뿌리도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아주 무늬 화려하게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다 잘 들어있죠. 이렇게 네 촉입니다. 네 촉이고 10에서 8, 0.6이고요. 10만원입니다. 10만원. 수정호 안 갖고 계신 분들 저기 종자를 하나 들여놔도 좋을 것 같습니다. 4번에는 산반중투입니다. 산반중투, 이렇게 산반중투 무늬 잘 들어있죠. 모축에도 산반중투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산반중투 두 촉이고요. 뿌리 좋고요. 13에서 10, 0.8, 10만원입니다. 황색으로 산반중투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여배도 보고 꽃도 여배로도 즐기고 꽃도 볼 수 있는 산반중투. 4번에 10만원이고요. 5번은 서호반입니다. 서호반, 종자 아주 좋은 서호반을 벌브 틔우기 해서 지금 두 쪽을 만들어 놓은 상태고요. 이거 지금 발색이 되고 있습니다. 신화에도 무늬 그런 대로 있습니다. 지금 현재 발색 잘 되고 있고요. 두 촉입니다. 5번에 서호반 두 촉, 10에서 7, 0.5, 8만원입니다. 서호반 안 갖고 계신 분들은 저렴하게 하나 들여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뿌리 괜찮고요. 전진촉입니다. 두 촉 다. 6번에 서산반입니다. 화려한 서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죠. 전면으로 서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잘 들어있죠. 서산반 두 촉이고요. 13에서 10, 0.6, 7만원입니다. 이렇게 여배로도 즐기고 꽃도 기대할 수 있는 서산반입니다. 6번에 7만원, 7번에 산반입니다. 아름다운 산반, 변이 좋습니다. 육질도 있고요. 산반 무늬 깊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거는 설명할 필요가 없이 산반 무늬가 아주 좋습니다.
3반, 예쁜 3반 10에서 6, 0.6, 6만원입니다. 두 쪽이고요. 서입니다. 황서, 예쁜 황서고요. 네 촉입니다. 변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 맑은 서 네 촉이고요. 18에서 13, 0.7, 6만원입니다. 8번에 서 6만원이고요. 9번은 황산반입니다. 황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빳빳한 변의 황산반. 10번도 황산반입니다. 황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세 촉이고요. 9번, 10번은 묶어서 7만원입니다. 이렇게 9번, 10번 7만원, 황산반 7만원이고요. 1번에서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1번에 3반 중투인데 금괴 같은 3반 중투입니다. 이렇게 무늬 화려하니 아주 잘 들어있죠? 금괴성입니다. 금괴성 3반 중투. 금괴로 보이는 3반 중투. 아주 무늬 화려하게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두 쪽에 23만원입니다. 2번은 두화소설 미련입니다. 두화의 소설입니다. 세 쪽에 10만원이고요. 뿌리가 세 가닥입니다. 두 가닥 긴 뿌리, 한 가닥은 짧은 뿌리, 다 신화에 붙어있는 뿌리들입니다. 미련, 두화소설 미련. 두화 안 갖고 계신 분들은 기왕이면 두화소설 하나 갖고 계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쪽에 10만원이고요. 수정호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으로 하나 들여놓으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으네요. 난초를 하다 보면은 구색을 좀 갖춰놔야 난실에 들어가도 이런 개체 저런 개체 여러 가지로 갖고 있어야 그 키우는 재미도 있고 그러죠. 이렇게 수정호 전체적으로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어쩔 때는 막 단엽으로도 나오고 이 수정호가 그러거든요. 수정호 4촉이고요. 10만원입니다. 3번에 수정호 10만원. 4번에 3반 중투, 중투무늬 모초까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변 빳빳한 면에 중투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4번에 중투 두 촉 10만원입니다. 산반중투. 5번에는 서호반 전진촉 두 촉 8만원입니다. 6번은 서산반, 아름다운 서산반이죠. 무늬 아주 좋습니다. 서산반 무늬 아주 좋고요. 전면으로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6번에 7만원, 7번에 3반, 전면 3반이라 해도 될 만큼 3반 무늬가 깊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기부 쪽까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두 촉이고요. 6만원입니다. 이거는 맑은 서고요. 꽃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맑은 서입니다. 화려한 서고요. 두 촉, 모촉에도 남아있어요. 이렇게 서무늬가 총 4촉입니다. 6만원이고요. 9번은 황산반, 10번도 황산반, 9번은 한 촉, 10번은 세 촉입니다. 이렇게 해서 두 분 합쳐서 7만원입니다. 오늘 종자모 다양한 예체로 준비를 해봤고요. 1번에 녹호성 금괴라고 할 수 있는 산반중투고요. 23만원입니다. 2번에 미련, 두화소설 미련 10만원이고요. 3번에 수정호 전체적으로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수정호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를 한번 들여놓으세요. 저기 잎도 작고 아주 좋습니다. 4촉에 10만원. 4번에 산반중투 병가분이 아주 좋습니다. 두 촉에 10만원. 5번에는 서호반 전진촉입니다. 신화에도 무늬 지금 잘 들어오고 있고요. 8만원. 7번에 서산반, 화려한 서산반 두 촉 7만원. 7번에는 전면 산반이나 다름없는 아주 기부쪽까지 깊게 먹은 산반 6만원이고요. 8번은 서입니다. 맑은 서 4촉 6만원입니다. 9번, 10번은 9번 저기 한 촉짜리 황산반, 10번은 세 촉짜리 황산반, 이렇게 해서 두 개 합쳐서 7만원이고요. 오늘 10종 소개는 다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고요. 제 산채 이야기를 구경하시고 마음에 드신 거 있으면은 전화나 문자 주시고요. 댓글을 제가 잘 못 볼 수 있으니까 전화나 문자 꼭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전화가 불편하시면은 문자 주시고요. 오늘과 내일 즐거운 날 되시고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